행동거지는 사람의 행동과 태도를 아울러 이르는 말입니다. 즉, 말이나 몸가짐, 처신 등 겉으로 드러나는 모든 행동과 태도를 의미합니다. 일상에서 누군가의 예의 바른 모습이나 품격 있는 태도를 칭찬하거나 반대로 경솔한 행동을 지적할 때 사용됩니다. 다음 이야기를 통해 행동거지의 의미를 더욱 깊이 이해해 보겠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도윤이라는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마을에서 손꼽히는 부잣집 아들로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는 인물이었습니다. 도윤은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건방지게 행동하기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진 재산과 지위를 믿고 마을 사람들에게 함부로 대하며 어른에게도 예의를 차리지 않았습니다. 반면 같은 마을에는 가난하지만 성품이 곧고 행동거지가 단정한 수환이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수환은 비록 가진 것은 없었지만 늘 공손한 태도와 예의 바른 말씨로 마을 사람들의 신뢰와 칭찬을 받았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서는 오랜만에 큰 잔치가 열려온 마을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도윤은 비싼 옷을 차려입고 자신의 재산을 뽐내며 마을 사람들을 무시했습니다. 그런데 잔치에 참석한 한 고승이 도윤의 건방진 태도를 보고 그를 불러 세웠습니다. 고승은 가진 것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과 행동거지라며 이를 시험해보자고 말했습니다. 고승은 도윤과 수환에게 각각 가시덩굴이 가득한 산길을 지나 마을로 돌아오라는 과제를 내렸습니다. 도윤은 불평하며 조심성 없이 거칠게 길을 나섰고 가시덩굴을 마구 헤치다 옷이 찢어지고 온몸에 상처를 입었습니다. 반면 수환은 차분하고 신중한 태도로 가시덩굴 사이를 조심스럽게 걸었습니다. 그는 끝까지 침착함을 유지하며 다치지 않고 말끔하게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고승은 두 사람을 바라보며 길을 가는 모습이 곧 삶을 대하는 태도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행동거지가 바른 사람은 어떤 어려움도 지혜롭게 극복하지만 오만한 사람은 스스로 상처를 입게 된다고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도윤은 부끄러움을 느끼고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이후 겸손한 마음으로 마을 사람들에게 사과하고 행동과 태도를 바르게 고쳐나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겸손하고 바르게 변한 도윤의 모습을 따뜻하게 받아들였습니다. 도윤은 그들의 환대와 신뢰 속에서 비로소 진정한 존중과 사랑이 무엇인지 깊이 깨닫고 마음으로부터 행복을 느꼈습니다. 이 이야기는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과 태도인 행동거지의 중요성을 잘 보여줍니다. 바른 행동과 태도가 사람들의 신뢰와 존중을 얻는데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일깨워줍니다.